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또 녹음합니다. 네, <laughs> 오늘은 배드워즈. 네, 왜 또 녹음하냐면, 네, 그냥, 네, 그때랑 똑같은 이유입니다. 네, 똥개멀드라. 뭐, 녹음, 녹음은 이제 많이 할 것 같고요. 이제 말 안 해도 되겠죠, 녹음. 자, 오늘은 배드워즈인데 새로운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거를요. 뭐냐면 갑옷을 안 끼고 일 등을 할 수 있을까? 일 등하기입니다. 와, 일 등 하는 것도 조금 힘든데 갑옷을 안 낀다? 내가? 어허, 그럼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네, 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시작! 아, 해봅시다. 아, 근데 할 수 있을까? 근데 왜 우리 팀 세 명이냐? 아, 이거 잠깐만요. 밸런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다른 팀 네 명 아니야, 그럼? 아, 너무하네, 진짜. 아무튼 네, 첫 번째 판이니까 네, 두 번째 판까지 할 거니까. 자, 일단 먹어주고, 냠냠 냠냠 먹어주고, 빨리 빨리 빨리. 어, 근데 어차피 갑옷도 못 사니까 많이 먹을 필요가 없네. 자, 길 연결해주고. 어우, 너무 느려. 어, 너무 느려. 아, 배속의 힘! <laughs> 배속의 힘! 아하, 도착. 아, 이것이 배속의 힘인가? 자, 다이아 두 개 있겠죠? 이 타이밍이면 두 개 있습니다. 네, 역시 두 개 있고요. 다시 한번 다이아를 먹으러 가자. 어, 쟤 뭐냐? 잠깐만, 왼쪽에 있는 쟤 뭐야? 어허라, 감히 내 걸 뺏어 먹으려고? 응, 안 되지, 안 되지. 이제 연결하면 안 되지. 어? 연결하면 되지. 어, 돼, 돼. 아니, 이걸 주고? 밑에 왜 뚫려있냐? 아, 정말로. <laughs> 나 그걸 못 보냐? 아, 잠, 쟤 오는 거 아니야? 잠깐, 그럼 킬인데? 오지 말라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어, 가라. 오케이, 가네. 침대 부셔드리는 거 보여 대, 보여줘야 되니까 투명 물약 사야겠다. 투명 물약 한 개였죠? 네. 자, 그러면 투명 물약 사러 갑시다. 에메랄드. 네, 에메랄드 먹고. 오케이, 한 개. 일단 충분해, 충분해. 가자, 가자. 자, 어떤 애를 붙일까? 그게 고민인데, 어, 그냥, 어, 우리를 좀 건드리는 놈을 죽여야 되는데, 아, 어, 일단은 생각해보고, 그린을 일단 잡아볼까, 한번? 그린? 일단 투명 물약, 투명 물약 이거 사, 잠깐만! 어? 어?
아니, 투명 물약 두 개였어? 아, <laughs> 진짜 신속이었구나 저게 한 개가. 아, 다시 갔다 와야겠습니다. 다시 갔다 와야 돼. 다시 갔다 와야 돼. 자, 두 개. 두 개 사자. 물약 네 개 모으고. 좋았어. 자, 예, 이렇게 해서 네 개. 그러면 다시 갑시다. 물약을 사러 가자. 아, 나 너무 멍청인가봐. 아니, 신속인지 몰랐어. 저거 물, 저거 투명 물약인 줄 알았는데. 아, 망했어, 망했어. 자, 다시 물약을, 자, 제대로. 자, 투명 물약 한, 한 개. 그리고 어, 잠깐만, 나 잘못 눌렀어. 신속 샀어 모르고. 아, 어쩔 수 없다. 그냥 투명 한 개로 가. 갑시다. 야, 이렇게 가, 이렇게 그냥 <laughs> 포션 세 개로 가. 자, 여기서 신속 포션 먹고, 그리고 투명 먹, 아, 여기 신속이구나. 아, 좀 헷갈리지 마자. 오케이. 자, 도약 먹고, 자, 가자. 자, 삼 분이겠지? 뭐, 가자. 아, 뭐 청락회 충분해, 충분해. 가자, 가자. 자, 어, 안 보였겠지? 세 명이야? 아니, 다 지키고 있어. 얘네는 세 명인가 보다. 자, 아, 얘네 진짜. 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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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들키는 줄. 저걸 못 본다고? 음, 심각한. 잠깐만, 왜 벌써 풀려? 야, 왜 벌써 풀리냐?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삼 분 포션이야? 삼 초 포션이야? 무슨? 아, 이건 벌써 풀려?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게 말이 돼? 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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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숨어, 숨어. 어, 내 위에 있어. 뭐야? 우리 침대 뭐야? 야, 우리 침대 왜 부서졌냐? 잠깐만, 잠깐만. 어, 미안. 어, 나 봤다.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에, 친구야, 살려줘, 살려줘. 내가 너네 지켜줄게. 살려줘, 살려줘. 너네 일 등 시켜줄게, 내가. 어? 제발, 제발. 어, 친구야, 그러지 마. 제발 부탁드려. 어, 친구야, 친구야. 어, 우리, 아, 형님, 형님. 제발. 에이, 다 봤네, 이거. 다 봤겠다, 다 봤겠다. <laughs> 어, 이거, 오, 고마워, 고마워. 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야, 동맹이, 동, 야, 잠깐만. 나 가추야, 잠깐만. 어, 친구야. 어, 너 신고해버린다, 경찰서에. 어, 그, 그러지 마. 어, 진짜. 부탁드려. 어, 안 죽냐? 진짜 안 죽여? 어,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맙다. 야, 진짜 살려서 고마워. 뭐야, 어, 야, 안 고마워, 안 고마워. 이제 안 고마워. 꺼져, 꺼져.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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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여, 죽여, 죽여. 싸가, 싸가지. 나 감히 배신을 해? 싸가. 잠깐만, 얘 아닌데? 나 배신하는 게 아닌데? 뭐지? 어, 몰라. 아무튼 저 초록이 날 배신했어. 어, 죽어. <laughs> 도망가.
잠깐만요. 나 혼자밖에 안 남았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저 뭐지? 잠깐만. 이름표 저거 뭐야? 잠깐만, 저 빨간색 아니야? 빨간색 우리 진영 왜 있어? 저 싸가지 없는 너가 왜 있어 임마. 죽어 죽어 죽어. 너 뭐야 임마. 왜 레드 우리 쪽에 있어? 죽어 죽어 죽어. 사망. 레드가 부셨구만 이거. 레드 저 저 저 저 샥 그냥 레드만 부신다. 그린아, 레드만 부실게. 진짜 부탁드린다. 어? 제발 레드만 없애고 내가 대신 죽을게. 그냥 자살할게, 자살. 제발 쟤만. 자, 레드는 용서 못한다. 감히 우리 침대를 부셔? 잠깐만, 그린 쫓아온다. 제발 제발. 야, 우리 좋았잖아. 야, 너 나 너 너지? 나 나 나 나 아, 너 살려준 놈이. 어, 진짜 고마워. 아, 고마우니까 제발 다이아 먹어, 다이아. 제발 마, 다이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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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제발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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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레드만 부시자. 어, 레드 부셨네? 레드만 죽이자. 응, 말 바뀌었다. 응, 레드만 죽이자. 응, 어, 레드만 죽이자. 응. 어, 야, 다이아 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못 가 죽겠다. 응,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절대 안 먹어. 어, 에메랄드 어차피 지금 미션 아직도 하고 있으니까. 미션이 아니라 나만의 미션인데? 내가 내 자신한테 건 다이아 칼 삽시다. 칼은 엄청 강한 나, <laughs> 몸은 엄청 약한 나. 아, 창, 어, 겁만 세다, 겁만. 여러분들, 결국 제가 패배했습니다. <laughs> 네, 제가 결국 패배해서, 네, 이 더러운 인생. <laughs> 제가, 네, 아무튼 레드한테 지, 레드한테 죽으면서, 네, 끝났습니다. 자, 근데 그럼 빠르게 다음 판, 네, 다음 판, 야, 그린입니다. 아, 아까 그린 친구 먹었는데 이번에는 그린이야, 내가? 아, 뭐야, 뭐야. <laughs> 자, 이번에, 이번에도, 네, 그대로 할 거예요. 이번에 일 등은 좀 위-, 불가능으로 보이니까, 어, 불가능은 아니지만 좀 힘든 걸 보니까 이게 막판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 등 노려봅시다. 이 등도 힘든 거 아시죠? 네, 이 등만 노려봅시다, 진짜. 네 명 중에 이 등, 어, 이 등만, 이 등만 해도 난 좋아. 다이아 먹고, 자, 다이아를 먹어봅시다. 아, 다이아 안 먹었네. <laughs> 자, 어, 옐로다. 자, 가볼까? 아, 근데 양털이 없네. 야당, 양털 여덟 개? 음, 견제만 견제해서 간다는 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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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laughs> 여덟. 그렇지. 자, 견제. 어, 나 봤죠? 나 봤죠? 어, 본 거 같죠? 음, 쟤는 뭐 왕을, 왕국을 쟤는 뭘 하는 거야? 성을 짓고 있는데? 음, 되게 미쳤나? 어, 쟤네 이상해. 무서워. 이상한 놈들이야. 뭐야, 저기 왜 파란색 양털 있냐? 어, 네, 일단 여러분들 준비는 좀 됐고요. 내가 화염구로 파란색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명 있으니까 그래도 해볼만 하지 않을까? 화염구로는 터트리면 되니까.
근데 하영구 한 개를 가능할지는 모르겠네. 자, 오, 떨어질 뻔. 하나 그만 떨어져라. 아, 진짜 그만 떨어질 뻔했고. 어? 어, 뭐야? 아, 온다. 잠깐, 이러면 부시기 힘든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죽어라. <laughs> 하면 커. 너 잡았어. 진짜 잡았어. 오, 잡았어. 진짜 잡았어. 잡을 줄 몰랐고. 쟤 겁나 쫄았죠? 어, 너무 세. 이러는 거냐? 어, 너무 쫄았죠? 어, 에메랄드 먹죠? 어, 다이아 칼이나 투명한 살 돈 난 먹어야 돼. 음, 먹고 먹고. 여기 에메랄드 몇 개죠? 두 개? 그렇죠? 그럼 저기 한 개 더 스폰 됐는데. 오케이. 저기 먹으면 다이아칼 사겠다. 다이아칼. 뭐 그냥 가네? 오케이, 다이아칼 사, 다이아칼. 다이아칼, 다이아칼, 다이아칼을 삽시다. 자, 다이아칼 사러. 어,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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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뭐야? 우리 팀 아니잖아. 야, 이 자식 뭐야, 너? 왜 임마? 너, 어, 깜짝 놀랐네, 진짜. <laughs> 갑자기 뒤돌아니까 갑자기 상대방 있어. 아, 막 발소리 들리길래. 어, 어, oh my god이다, 완전 그냥. 어, 다행이다. 어, 어, 다행이다. 방어 잘했다. 어, 역시 나야. 오케이, 이 킬. 어, 진짜 깜짝 놀랐어. 갑자기 뒤에, 와, 진짜 못생긴 사람이었어. 와, 빨간 색깔 진짜 너무하네. 우리는, 어? 아휴, 블루 노리고 있는데, 나는. 니가, 어? 다이아칼, 너는 다 죽었다. 다이아칼이다. 너네 다이아칼 없지? 부럽지? 이 자식들 끝을 보러 왔다. 너네는 죽었다. 야, 다이아칼 위력 보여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임마! 자, 갑시다. 하나. 자, 탑사코. 빡, 진짜 못 본다고? 저걸 못 본다고? 빡대가리가? 아, 진짜 못 볼 리가 없는데, 저걸. 어, 음, 못 볼 리가 없는데. 저걸 못 봐? 소리 다 들리는데? 어, 봤네. 어, 봤어, 봤어. 이제 봤어, 이제 봤어. 얘는 이상해, 좀. 이제 봤어, 이제. 응? <laughs> 이제 봤어. 응, 안 죽어! 아! 좋았어. 에메랄드 도착했고, 에메랄드 먹고, 투명화 삽시다. 투명화. 투명화 사고, 쟤네 거 다 부시자. 음. 자, 부시자. 자, 일단 누구 거 부실 거냐면요. 일단 블루 거 부실 거거든요. 블루 거. 네. 야, 블루가 너무 싸가지가 없어요. 아, 진짜 짜증나요. 어? 왜 그딴 식으로 하는지, 진짜로. 어? 날 죽였겠다, 하염구로? 하염구로 날 죽였겠다. 너무 용서 못해. 응? 자, 빠르게 빠르게 투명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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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화 몇 개, 두 개 사자. 삼십 초더라고 알고 보니 투명화가 <laughs> 어, 삼 분이나 적힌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텐트라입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네. 자, 이 왜 갑자기 로비 화면으로 돌아왔냐면, 네, 갑자기 중간에 용량이 없다며 갑자기 끊어졌습니다. 저는 그걸 모르고 뒤늦게 알게 됐는데요. 일단 결과부터 말해드리자면, 일단은 아니, 그 아까판, 아까판 그린 있었었죠. 자, 아까 그린, 그린팀에 있었던 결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그린은 제가 승리했고요. 일 등을 했습니다. 뻥 안 치고 진짜 일 등 했고요. 제가 침대까지 부셨어요. 투명 물렸고.
예, 제가 일단 죽긴 했는데 그 침대 부시고 죽긴 했어요. 한 명 잡고. 근데 우리 팀이 지금 아 이번 영상 썸네일 보면 그 장면이 있습니다. 마지막 그 장면이 그 장면이에요. 네, 우리 팀이 그 일 대 일에서 이겨줘가지고 아 제가 일 등 하게 됐습니다. 미션 성공했고요. 여러분들 다음 배드워즈 만약에 함께 된다면 투명으로만 침대 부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전 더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유바!